안녕하세요 여러분, 쭈이예요. 오늘은 요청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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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았던 봄옷 하울 겸 개강룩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개강이 다들 미뤄졌잖아요. 그래서 코로나 잠잠해지고 이제 개강을 하면 일주일 동안 저는 이렇게 학교에 입고 갈 계획입니다. 제가 코디한 개강룩들을 한번 하나하나 같이 살펴볼까요? 네, 여러분, 요놈은 폴라 레이드 티라는 제품인데요. 요놈은 잘 보면 이 폴라 나시 티랑 이 긴팔 티가 붙어있어요. 고정돼 있거든요. 그래서 폴라 나시 티랑 긴팔 티를 레이어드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얘가 이렇게 긴 목폴라가 아니라 반폴라로 돼 있거든요. 답답함 없이 그냥 베이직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딱 입으면 이렇게 숄더가 노출이 돼요. 그래서 약간의 오프숄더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소매는 넉넉하게 나왔고요. 뭐 바스트, 찌찌 부분이 이렇게 브이넥으로 갈라져 있어요. 그래서 딱 입었을 때 약간 볼륨감이 사는 느낌? 네, 저도 쭈쭈가 되게 없는 편인데 이거 입으면 그나마 좀 있어 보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앞에는 이렇게 브이넥으로 갈라져 있고요. 뒤에도 비슷하게 이렇게 갈라져 있어요. 이런 느낌으로. 네, 그래서 딱 입었을 때 되게 어깨만 살짝 보이면서 여리여리한 느낌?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얘는 베이지 색상이라서 아래다가 청바지를 입어도 되게 심플하게 예쁘고 검정색 하의도 되게 예뻐요. 그래서 저는 개강하면 봄이니까 따뜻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밑에다가 검정 색깔 미니 스커트에 검정색 벨트로 한번 코디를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요놈은 이제 나시와 긴팔을 세트로 입을 수 있는 슬릿 롱 티셔츠라는 제품입니다. 얘가 이 긴팔과 이 안에 있는 이 속에 나시를 따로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되게 활용적이에요. 이렇게 따로 입을 수 있어가지고 저는 이 긴팔을 이런 레이스 브라렛 검정색 아니면 흰색 위에 이렇게 따로 같이 입어줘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딱 입었을 때 앞과 뒤로 트여진 부분이 있어서 굉장히 유니크한 스타일이에요. 그냥 일반적인 검정색 티를 입는 것보다 이런 유니크한 티를 입어주면 조금이라도 더 튈 수 있겠죠? 그리고 혹시 노출에 민감하신 분들도 이 티는 이렇게 미운 살, 이런 겨드랑이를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그런 옷이 아니에요.
미운살을 드러내는 옷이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입기가 좋아요. 그리고 소매는 이렇게 손등을 딱 덮을 정도로 길게 나와 있어요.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소매가 여기 이렇게 있는 것보다 손등을 이렇게 덮어주는 게 더 뭔가 여리여리한 느낌이 난단 말이죠. 이 티도 제가 지금 입은 티처럼 손등을 살짝 덮어줘가지고 여리여리한 느낌을 준답니다. 그리고 요 속에 있는 나시 이렇게 뒤를 보면은 X자로 스트랩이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약간 더 어, 뭐라 해야 되죠? 섹시한 느낌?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이 제품 또한 기본 티처럼 입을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밑에 청바지를 입어줘도 너무 예쁘고요. 그냥 약간 회색 추리닝? 이런 추리닝 계열의 바지를 입어줘도 너무 잘 어울려요. 저는 근데 이제 개강룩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뭔가 더 이렇게 주목받고 튀고 싶어가지고 밑에 롱치마를 함께 매치해봤어요. 제가 뒤에서 롱치마도 소개해드릴게요. 짠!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롱치마거든요? 이렇게 롱치마예요, 롱치마. 얘는 되게 딱 보면 고급스럽죠? 고급스러우면서도 우아한 느낌을 낼 수 있는 샤틴 소재의 셔링 스커트예요. 딱 입었을 때 feminine한 분위기를 낼 수 있고요. 딱 입으면 기장감이 되게 길어가지고 걸을 때 되게 살랑살랑한 느낌이 나요. 소재 자체가 되게 가벼워요. 그래서 뭔가 촤르르 떨어지는 느낌? 네, 그런 디자인이에요. 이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치마를 살짝살짝 돌려 입으면서 셔링 위치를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얘가 진짜 이 셔링이 진짜 예뻐요. 딱 입었을 때. 그래서 이 치마 자체가 워낙 포인트가 돼가지고 위에 그냥 검정색 기본 티를 입어도 코디 걱정이 없어요. 그리고 저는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여기가 살짝 트여 있단 말이죠. 롱치마에 살짝 트인 느낌? 걸을 때 발목이 살짝 보이면서 뭔가 여리여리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요 원피스. 네, 요 원피스는요. 이제 여러분들 어, 개강을 하고 나면 오후에 공강이 있는 날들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친구들이랑 놀러 가야 돼요, 봄에. 그래서 이런 원피스를 그런 오후 공강이 있는 날에 한 번씩 입어주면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후 공강 날 무슨 옷을 입을까 하다가 요놈을 찾았습니다. 얘는 이렇게 에스닉 패턴을 가진 미니 원피스예요. 그래서 더 뭔가 러블리한 느낌? 전체적으로 엄청 가벼워요. 그냥 진짜 가벼워요. 무게감이 되게 가벼워서 착용감이 진짜 차... 그리고 얘는 실크 느낌이 섞여 있어가지고 되게 부드러우면서도 윤기가 나는 텍스처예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허리 옆에 사이드에 지퍼가 있거든요. 지퍼가 있는데 얘가 보면은 이렇게 열리거든요. 근데 지퍼를 닫았을 때 이렇게 옷 속에 감춰져 있어가지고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뭔가 디자인이 더 완성된 느낌? 또 그리고 이 원피스의 포인트! 러블리한 느낌을 살려주는 요 밑단 러플입니다. 러플. 이렇게 걸을 때마다 또 이렇게 휙 돌면 살랑살랑 이렇게 나풀나풀거려요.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요 놈으로 골랐어요.
그리고 이 원피스는 허리 스트랩 세트예요, 세트. 그래가지고 원래 원피스 자체도 허리를 딱 잡아주는 그런 원피스인데 원피스 딱 입고 이 허리 스트랩으로 꽉 조여주면 허리도 진짜 얇아 보여요. 저는 이 원피스 밑에다가 흰색 롱부츠를 신으려고 했는데 그래서 촬영 때 보여드리려고 주문을 했어요. 근데 지금 이 주가 넘게 그 롱부츠가 안 오고 있어요. 나중에 부츠가 오면 얘랑 같이 코디를 해가지고 인스타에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짜잔! 여러분 자켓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이 영상 준비하면서 인스타에 투표를 올렸는데 이 자켓이 가장 예쁘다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투표를 해주셨더라고요. 근데 진짜 너무 예뻐요. 얘가 클래식하면서도 딱 떨어지는 핏이에요. 진짜 매력적인 tailored 자켓입니다. 그리고 얘는 진짜 유행을 타지 않는 자켓? 네, 되게 기본템이라서 제가 더 나이 먹을 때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양쪽에 포켓이 달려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립스틱이나 조그만 거울 이런 소지품들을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자켓이 되게 캐주얼한 룩이라서 어디에나 걸쳐입기 좋아요. 그냥 그 통 큰 청바지에 입어도 딱 예쁘고요. 저는 이제 롱스커트에 같이 코디를 해봤는데요. 그런 롱스커트에도 진짜 잘 어울려요. 그리고 제가 많은 자켓 중에 얘를 고른 이유가 여기 어깨 뽕이 들어있어요. 이거 옷걸이 빼볼게요. 이렇게 양쪽에 어깨뽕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딱 입었을 때 얼굴이 진짜 작아 보여요. 그리고 약간 이런 어깨뽕이 들어간 옷을 입으면 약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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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음, 음 하는 약간 뭔가 페피 느낌? 그런 느낌을 더 줄 수 있어서 이렇게 어깨뽕이 있는 자켓을 하나 챙겨놓으시면 진짜 우리 페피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자켓을 사려고 생각 중이시라면 이런 어깨뽕이 있는 클래식한 자켓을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 트위드 자켓입니다. 트위드 치마 두 개가 세트인 제품이에요. 제가 핑크색 트위드는 처음 입어봤는데요.
얘를 원래 치마와 함께 세트로 코디해주면 진짜 단정하고 예쁘고요. 저는 약간 캐주얼한 느낌을 더해주기 위해서 치마 대신에 청바지와 함께 코디를 해줬습니다.
이 안에 그냥 기본 티를 입어줘도 되는데 저는 약간의 노출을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트위드 자켓 안에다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흰색 브라렛을 매치해줬어요. 네, 이런 느낌이고요. 단추도 귀엽게 있어요. 네, 그리고 여러분 트렌치코트예요. 트렌치코트. 얘는 이렇게 손목에 스트랩이 돼 있어요. 단추와 함께 이렇게 벨트로 스트랩 돼 있고요. 그리고 어깨에 있는 스트랩과 단추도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허리에도 스트랩이 있어가지고 딱 허리 얇아 보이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스트랩을 허리에도 딱 묶어줘가지고 리본을 묶어줘서 연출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얘 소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트렌치코트가 약간 더 화이트 계열에 가까운 트렌치코트가 하나 더 있는데 걔는 너무 구김이 심하더라고요, 소재 자체가. 근데 얘는 되게 뭐라 해야 되죠? 뭔가 보들보들한 느낌? 천 자체가 구김이 많이 가지 않는 천 같아요. 제가 엄청 옷을 던져놨거든요. 던져놨는데도 구김이 별로 없어요. 뒤에는 딱 이렇게 생겼어요. 딱 기본적인 트렌치코트 느낌? 얘는 약간 롱과 숏의 중간쯤? 딱 적당한 기장이라서 뭔가 불편함도 없고 막 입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주머니도 넉넉하게 있어가지고 핸드폰도 넣을 수 있고 지갑도 다 넣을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요 네모네모네모한 네모네모 스펀지밥. 얘는, 얘는 이렇게 위에 손잡이가 있어서 그냥 이렇게 심플하게 들고 다녀도 되고요. 제가 핸드백을 이렇게 쓰다 보니까 수납 공간이 넓은 게 진짜 편하고 좋더라고요. 근데 얘가 딱 그거예요. 딱 열면 짜잔, 엄청 넓어요. 그리고 여기 주머니도 여기 하나랑 또 여기 안에 자크 달린 주머니도 하나 달려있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도 간단하게 뭐 버스카드, 교통카드 같은 거 쉽게 꺼내고 넣을 수 있는 그런 주머니가 하나 있고요. 요 체인! 체인이 진짜 예쁘죠? 포인트로 줄 수 있는 체인이 있고 얘를 이따 스트랩이랑 이렇게 연결해서 써도 좋지만 저는 그냥 달랑달랑 포인트가 되도록 체인을 냅뒀어요. 얘는 약간 두꺼우면서 좀 짤뚱한 느낌의 스트랩인데 얘를 여기다 연결해주면 이렇게 딱 멜 수 있어요. 얘는 가방 자체가 되게 심플해가지고 추리닝에도 진짜 잘 어울리고요. 자켓 뭐 이런 정장 같은 코디에도 진짜 잘 어울려요. 그냥 어디에나 매치할 수 있는 막 들고 다니기 편한 그런 가방입니다. 이렇게 딱 블랙에 골드 체인과 골드 지퍼가 있어가지고 되게 세련되면서도 캐주얼한 느낌의 가방입니다. 짠! 짠! 얘는 약간 검정 색깔 에코백 느낌의 가방인데요. 딱 우리 개강하면 이제 노트북이랑 이제 노트북이랑 뭐 아이패드 뭐 이런 거 넣고 다녀야 되잖아요. 그런 거 딱 들어가기 좋은 사이즈예요. 얘는 포인트가 이 가방끈 리본입니다. 리본. 너무 귀엽죠? 딱 오프숄더 같은 거 입고 이거 딱 어깨에 매주면 엄청 귀여워요. 네, 여기 이렇게 그냥 탁 트여 있어가지고 공간이 진짜 넓어가지고 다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 뭐라 써있는데 뭐라 써있는 거죠? 영어가 써있네요. You are so neat. 내가 니트라고? 어, 제가 니트랍니다. 네, 그 니트가 그 겨울 니트인가요? 모르겠어요. 하여튼 하얀색 글씨로 포인트도 있고요. 네, 그래서 얘도 진짜 막 들고 다니기 편한 그런 가방입니다. 제가 흰색이나 아이보리색 에코백은 있는데 때가 너무 많이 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검정색으로 한번 준비해봤어요. 검정색은 때도 안 타고 오래오래 쓸 수 있겠죠? 네, 여러분 지금까지 제 개강룩 코디 어땠어요? 개강이 계속 미뤄지면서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음, 빨리 개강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진짜 방학 너무 좋은데 이게 계속 방학이다 보니까 <laughs> 방학이 싫어진 적은 처음이에요. 얼른 개강을 했으면 좋겠어요. 빨리 친구들도 보고 싶고 예쁜 옷 입고 강의도 가고 싶고 하, 정말 빨리 코로나가 제발 잠잠해져서 모두 모두 건강하게 학교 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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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개강하기 전에 설레는 개강을 기다리면서 여러분들만의 개강룩 코디를 미리 준비해 놓으시고요. 딱 개강하실 때 이렇게 딱 입고 기분 좋게 학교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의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코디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제가 이렇게 패션 하울 영상은 처음 준비해봤는데 그래도 나름 재밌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준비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방학 동안 건강관리 진짜 잘 하셔가지고 네, 코로나 진짜 조심하시고요. 개강 때 건강하게 또 웃으면서 행복하게 학교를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은 새벽 여섯 시예요. 제가 밤늦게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었어요. 저는 얼른 자러 갈게요. 너무 졸려요. 바이바이. 아, 여러분 저 그리고 노란 색깔 섀도우 해봤는데 어때요? 약간 단무지 느낌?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